집 나간 남편을 들어오라고. 집 나간 남편아 들어와. 낚시터 만들어줄게. 마당에 낚시터 만들어줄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오스트리아. 호주 아닙니다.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가겠, 갈게요. 낚시집입니다. 낚시. 여러분들, 아, 제 친구 중에 진짜 낚시 좋아하는 친구 있었어요. 낚시 좋아하는. 그러니까 뭐 갑자기 잠적을 합니다. 잠적. 낚시터에 그냥 한 달 동안 가 있는 거죠. 와이프가 전화하죠. 혹시 친구 못 봤냐고. 그 낚시터에 가보면 있을 거라고 그랬습니다. 잡혔죠. 낚시터에. 낚시집, <laughs> 낚시터집. 아예 집 앞에 마당에 낚시터를 만들어. <laughs> 차라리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와. 그냥 낚시터를 만들어. 여기, 여기, 여기 걸터 앉아가지고 낚시를 하는 그런 겁니다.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와요? 집에 낚시터를 만들어 주세요. 뭐 별거 있습니까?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낚시하는 집입니다. 낚시하는 집. 그래서 여차하면 여기서, 여기서 밤새라고, 밤새라고 여기다가 텐트 치고 여기서 낚시할 수도 있게. 이 배려, 남편을 사랑하는 남편을 위한 배려를 한 집입니다. 그래서 낚시터 집. 그래서 아주 심플합니다. 심플하죠. 심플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어떻게, 이게 사실은 자세히 보시면 수영장, <laughs> 이게 옛날에 그 수영장이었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연출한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게 이렇게 연출해서 남편한테 낚시할 수 있는 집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낚시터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심지어 여기서 여기서 할 수도 있게. 야, 이게 기, 옛날에 이게 수영장 위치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쨌든 어, 수영도 할 수 있게. 그래서 여기 뭐 나무도 심고 돌도 갖다 놓고 고기도 풀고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그래서 여기는 적산목에 이제 스테인을 밤색으로 진하게 칠한 단층 집인 거죠. 밤에는 이렇게 여기가 거의 유리로, 유리가 꽤 넓습니다. 집이 워낙 작으니까 요 정도는, 요 정도는 이렇게 뒤, 이제 뒤 길에서 이런 거예요. 길에서는 이런 거죠. 아무도 이 집에 지금 이 안에 낚시터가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뒤는 이런 거죠. 기둥을 박고 집을 진 다음에 앞마당에다가 낚시터를 한 거죠. 그래서 잘 모릅니다. 이게 어, 이, 뭐 뭐지 뭐 모릅니다. 그래서 경사면을 이용한다. 기둥을 박아서 집을 진 다음에 앞마당에다 남편이 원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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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겁니다.
어항 같은 거죠. 어항 같은 거죠. 어항. 흙. 원래 흙이 이렇게 경사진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 필로티 배웠죠. 필로티 일부는 필로티를 떼어서 여기다 차도 세우고 올라가면 이제, 이제 플랫하게 그냥 단층 집인 거죠. 경사는 경사 지붕 안에 숨어 있습니다. 경사 지붕이 있어요. 물은 빼야 되니 이렇게 해가지고 목욕탕 같은 걸 공간을 만든 다음에 막 최대한 이제 잘 돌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식물도 심고 여기다가 물고기를 푸는 그런 집입니다. 재밌죠? 평면도가 이런 거죠. 여기다가 이제 와, 대단합니다. 여기다 그냥 야, 남편을 얼마나 사랑하네. 여기, 여기, 여기 차도 세우고 필로티 밑에는 창고로 더 쓰고 이런 거죠. 여차하면 남편이 여기 텐트 치고 집에 안 들어오는 거죠. 멀지는 않습니다. 멀지는 않습니다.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시면 열일곱 평, 열일곱 평 단층입니다. 열일곱 평 단층이고 이렇게 아까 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여기서 올라오면 힘들잖아. 여기 길이 올라 경사졌잖아. 그럼 계단 몇 단이면 여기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쇽 들어가는 겁니다. 가다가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여기는 이제 삼 점 오에 사 점 일 미터에 이제 안방, 방이 있고 양쪽에, 양쪽에 이제 장을 만든 겁니다. 이거 재밌더라고요. 요만큼만 창인 거죠. 여기다 창을 한데 여기밖에 창이 없어요. 여기는 이제 문이 하나 있는데 뭐 열어놓으면 열어 뭐 두, 어차피 둘이 사니까 열어놓고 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로 들어가면 이렇게 열면 여기는 이제 욕조, 세면대, 변기, 화장실 하나 있고 여기는 거의 기역자로 장을 다 짰습니다. 장을 다 짜가지고 여기에 벽난로를 여기다 놓은 거죠. 그래서 식탁을 놓고 여기다가 소파를 놓는 거죠. 소파는 무슨 용도다? 응접실에 편하게 커피 마시는 용도인 거예요. 티비 보는 용도가 아닙니다. 아닌 거죠. 그래서 칠 점 팔에 사 점 일에 엘디케이가 있는 거죠. 여기다가 거실 주방을 만들고 삼 점 육에 요 공간에 이제 프레임, 프레임이 있는 거죠. 여차하면 비와도 낚시할 수 있게. 그래서 천막을 딱 치면 비 오는 날도 낚시할 수 있는 남편을 사랑하는, 남편을 사랑하는 이제 부부죠. 부부가 아닌가? 여자가 낚시를 <laughs> 좋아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요 이제 굴뚝인 거죠. 굴뚝이니까 시멘트 보드, 나무, 자작합판. 그래서 한 거죠. 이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래서 합판으로 한 겁니다. 요거 이제 여기 이제 벽난로, 벽난로인데 시멘트 보드, 시멘트 보드, 자작합판. 여기 바닥도 뭐 시멘트 보드로 이제 마감을 한 겁니다. 하고 방은 이제 아까 요 부분 또 제 인테리어. 여기도 큰 유리창 할 것 같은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차라리 장을 짜고 장을 짜고 요런 재밌는 등 낚시를 연상케 하는, 낚시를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재밌어. 낚시 등. 아쉽네요. 아쉽네요. 저 같으면 그렇게 했을 텐데. 오늘의 그 남편의 집 나간 남편을 들어오라고. 집 나간 남편아 들어와. 낚시터 만들어줄게. 마당에 낚시터 만들어줄게. 디자인 일 점 오, 십칠 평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낚시터 낚시할 수 있는 집. 따봉 따봉. 디자인 일 점 오, 편리성 일 점 사, 가성비는 일 점 사예요. 편리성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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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에너지 효율은 일 점 오, 나름대로 열일곱 평에 방 하나에 거실 주방 화장실 하나. 괜찮아요. 괜찮아. 그리고 어, 아이디어 아이디어 훌륭합니다. 남편을 사랑하는, 낚시를 좋아하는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니까 낚시터를 마당에 만드는 그런 사랑하는 그런 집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혹시 낚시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